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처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과 함께 가셔야죠. 계속 계속 가시는 거 아시죠? 오늘부터 또 일주일을 달려보겠습니다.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정인영인데요. 오늘 문제 좋습니다. 물론 나머지 지문은 쉽지만 그래도 사례 문제인데 괜찮아요. 살펴볼게요. 이십오 년 소방간부 행정작용법 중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이었어요. 살펴볼게요. 자, 행정, 자, 행정법, 자, 그것도 행정작용법 중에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을 사례 문제로 냈어요. 소방간부 이십오 년 문제인데요. 사례 문제. 일단은 공공기관 정보공개법 간단히 좀 볼게요. 자, 공공기관의 정보를 공개하는 법. 자, 이 공공기관은 가장 최광의 개념으로서 국가, 지자체, 당연히 공공기관이죠. 그 다음에 공익법인 뭐 이런 것들도 대부분 있는데, 그 중에 아이고 우리나라 초등학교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유치원부터 시작해서 대학교까지, 아, 이거, 이거 대학교는 사립대학교를 포함합니다. 사립까지. 왜, 왜, 왜? 공교육을 하니까. 공교육을 담당하면 다 공공기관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공익법인, 뭐 공익법, 뭐 복지, 사회복지법인, 사회복지법인 이런 것들도 복지법인. 거기다가 특수법인도 들어가는데, 특수법인, 여기에 특수법인에 뭐가 들어가냐고요? 한국방송공사 들어가죠? 공사 들어갑니다. 하지만 요건 조심하세요. 한국증권업협회. 여기는 안 들어가요. 여기는. 이건 안 들어가요. 이건 사법상, 사법상 기관으로, 자, 뭐 기관으로 보기 때문에, 사법기관으로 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냥 사인과 사인 간의 관계로 봐서 공공기관 여기에 포섭되지 않습니다. 또 오천만 원 이상, 오천만 원 이상, 이상 보조금을 받고 있다면, 보조금을 받고 있다면 오천만 원어치가 아니라 그냥 공공기관에 포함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공공기관의 범위가 가장 넓다. 그래야 정보공개 청구하는데, 그러면 정보, 행정정보예요. 행정정보. 그런데 이게 보유, 보관, 아, 이 말은 작성 주체가 누구인지 따지지 않는다. 작성 주체 불문으로 합니다.
자, 외국 기관에서 작성한 문서지만 우리나라 들어올 적에 공개하지 않기로 합의하고 들어왔어도 이 법에 따라 공개 여부를 결정하는 거지 무조건 공개 안 한다, 그건 아니에요. 어찌됐든 작성 주체가 우리나라 아니어도 보유 보관, 형태 불문, 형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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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식 뭐 이런 거, 형식, 아, 형태, 나 형식 이런 거 불문으로 한다. 형식 이런 거, 이것도 따지지 않습니다. 어찌됐든 공공기관이 보유하고는 행정정보로서 작성 주체하고 아무 관계 없고요. 현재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가지고 있다 누가 입증? 상대방이 입증. 나는 더 이상 가지고 없다? 그거는 공공기관에서 입증하셔야 돼요. 자, 공개법인데 공개 절차, 공개, 공개, 공개. 자, 기본적으로 절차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면 규정. 자, 행정, 자, 청이죠. 그냥 대표적으로 행정청이라고 할게요. 자, 행정청, 공공기관. 네, 그래요. 공공기관이 가진 정보를 갑등, 갑등, 이러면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아, 법률상 이익 불문, 법률상 이익을 따지지 않습니다. 이익을 따지지 않습니다. 불문. 그러니까 이해관계는 당연히 할 수 있죠. 이해관계도 묻지 않습니다. 관계 여부도 묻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해관계 있, 있으면 당연히 되고요. 누구든지. 여기 외국인도 들어가죠. 외국인은 체류 중이면 되고요. 외국법인은요. 외국법인은요. 주소를 두고 있다면 이런 뜻이죠. 그럼 외국인이 주소까지 두고 있으면 당연히 되고요. 자, 공개신청이라고 하죠. 누구, 무슨, 뭐에 따라서? 법에 따라 공개신청. 그러면 법규상, 저 법규상, 조리상, 뭐가 있는 거다? 신청권이 있는 거죠. 있는 상태에서 요건을 갖춰서 공개신청. 어떤 요건이요? 어떤 요건? 일단 공개신청할 때는 특정을 해줘야죠. 뭘? 공개 대상. 요청하는 공개 대상 정보. 요거 특정, 특정, 특정. 모두 특정하셔야 돼. 공개 방법. 이것도 특정하셔야 돼요. 특정, 특정. 자, 그러면 행정청은 공개 방법을 특정했기 때문에 재량이 없어요. 청은 재량이 없다. 청은 재량이 없다. 재량이 없다. 공개 방법대로 요청한 대로. 그러면 공공기관에서 가진 정보를 무조건 다 공개하나요? 자, 구조. 일 항 일 호부터 팔 호에 해당되면 이건 비공개 정보, 비공개 대상. 그 외에는 공개 의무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럼 요거는 비공개 대상 정보와 공개 의무 대상 정보가 공개 대상, 요거 신청한 대상에 이 두 개가 혼합돼 있을 때 원칙은요. 원칙은 원칙은 비공개가 원칙이죠. 비공개하는 게 원칙이지만 단 그러면서 분리가 가능하고 특정할 수 있으며, 그 다음에 가정적 의사 있고, 그 다음에 제삼자 피해가 없고, 피해가 없고, 그러면 부분만이라도 공개할 의무가 있다. 부분 공개 의무가 있다. 의무죠. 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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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무. 이거 십사 조의 규정이 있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일 호부터 팔 호까지 여기에 해당되는 건 우려 있는 정보로서 실질 비성이 있어야 된다. 요거고요. 일 호만 법규명령 중 정보에 관한 법률에 위임을 받은 위임 명령에 요것만, 명령만을 근거로 비공개 여부를 써놓으면 요거는 근거가 될 수 있어도 집행명령은 또 안 돼요. 집행명령은 비공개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정리해야죠. 나머지 우려했는 정보, 사생활 정보라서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우려 있어야 돼요. 재판 정보라서 무조건 다 비공개 아니에요. 우려 있어야 돼요. 이런 것들 좀 보셔야죠. 자, 이게 기본이에요. 그렇다 해서 무조건 그러면 공개 신청이 있어야 되나? 그건 아니죠. 자, 공개 신청이 없어도, 신청이 없어도, 자, 중앙행정각부, 그 다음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그게 대표적인 게 국가정보원. 요거죠. 여기에 해당되는, 그 다음에 공개 대상 정보로서 이거죠. 그 다음에 공개했을 때 중요한 국가 비밀은 아니어야 되는 거예요. 제삼자 피해도 없고 안정성을 반하지 않는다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제삼자 피해도 없고, 그러면 뭐 한다? 공개 의무가 있다. 수시 공개 의무예요. 수시 공개. 이거 팔 조의 이 이렇게 돼 있고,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자, 오, 공개 대상 정보에, 공개 대상 정보에 제삼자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때, 제삼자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하죠. 삼, 즉 삼, 칠, 삼, 삼, 칠 이렇게만 외우지 마시고요. 제삼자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때, 포함되어 있을 때 즉시 통보해주고 제삼자에게. 그럼 제삼자는 삼 일 내에 비공개 요청, 이내 비공개 요청. 그렇다 해서 무조건 비공개하는 게 아니라 구 조 일 항 일 호부터 팔 호에 해당됐을 땐 비공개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공개해야죠. 그래서 만일 공개가 돼버렸으면 공개시, 공개시, 공개 시에는 칠 일 이내 이의 신청 등 불복 여부를 결정, 등의 불복 여부를 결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줄여서 삼 즉 삼 칠 이렇게 암기하셔야죠. 거기다가 만약에 공개 대상 정보인데도 공개 안 했다든지 공개를 거부한다든지 또는 공개 신청 방식을 위반해서 방법대로 방법대로 공개를 안 했어요. 이럴 때는 당연히 법률, 법규상 조치상 신청해서 거부받았거나 공개 신청대로 공개 안 하면 당연히 법률상 이익이 있죠. 법률상 이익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뭘 할 수 있다? 이, 의, 신, 청, 행, 정, 심, 판. 왜? 행정정보니까. 행정, 소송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중에 이 신청 행정심판은 이미죠. 전치로 돼 있어요. 그래서 십팔 조, 십구 조, 이십 조 이렇게 조문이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요. 요번 사례 문제가 정답이 이신청인데 이거 삼십 일 내 이신청 이내 이, 의, 신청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삼십 일 내 이신청하면 어, 대답을 해줘야죠. 그러면서 자, 일단은 칠 일 내, 칠 일 내, 칠 일 내 이내, 그 다음에 부득이한 사정이 있으면 칠 일 이내 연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의 신청을 했는데, 그러면 이의 신청 받고 나서 언제부터? 그러면 처분이 처음 있었을 때부터, 아니면 자, 이의 신청 받고 나서 행정심판을 구십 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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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일, 백팔십 일 이거 안 해도 되고, 또 심지어는 요거 받고 나서 구십 일, 일 년 이렇게 되는데, 그 구십 일, 구십 일, 백팔십 일, 일 년 요럴 때 기산점을 처분시로 볼 건지 거부, 거부 처분시로 볼 건지 처분시로 볼 건지, 아니면 이 신청, 자, 이 신청에 한마디로 자, 요 이 신청에 대한 대답이 송달일로부터 볼 것인지. 자, 근데 그게 규정이 없어요. 공공기관 정보공개법에 공공기관 아 등등 법에 어느 날로 할지에 관한 기산일에 관한 기산일에 규정이 없어요. 규정이. 이럴 때 만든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행정기본법. 행정기본법. 여기요. 삼십육 조에 가보면 삼십육 조 오 항에 써 있어요. 여기 이의신청 조문이거든요. 이의신청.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의신청을 했을 때 이의신청 송달일로부터, 송달일로부터 기산해라. 이렇게 써 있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오 항에 다른 규정에 규정에 다른 법률에 규정이 있으면, 다른 법률에, 어, 다른 법률 할게요. 다른 법률에 규정이 있으면, 규정이 있는데, 그렇게 뭐 어느 법? 공공기관 정보공개법에 규정이 있는데 뭐에 관한? 이의 신청에 관한 신청에 관한 절차에 관한 규정이 마련되어 있지 않을 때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신청에 관한 절차 규정이 절차 규정이 마련되지 않았으면, 마련이 안 됐으면 그러면 이 법에 따른다 그래갖고 행정기본법을 쓰세요라고 돼 있어요. 이걸 못 찾아서 이상한 해설이 많아요. 시중에 보니까 해설 이상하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예요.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 오 항에 오 항에 아 거기 보니까 이 신청했는데 이 신청 송달일로부터 결과 나온 날부터 기산해서 행정심판 행정소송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분 거부시부터가 아니라. 근데 다른 법률, 이렇게 다른 법률에 이 신청 규정을 마련했지만 이 신청 절차에 관한 규정이 없을 때는 행정기본법으로 해라 돼 있어요. 그러니까 행정기본법으로 하면 뭐예요? 아이, 거부 처분일이 아니라 이 신청 송달일로부터 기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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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다음 사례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보세요. 자, A광역시 사무소를 두고 있는 권리 능력 없는 사단 갑, 권리 능력 없는 사단 갑도 대표자 있고, 그래서 법인 이름으로 하는 거야. 사단 이름으로, 사단 이름으로. 어어, 쟁송할 수 있어요. 쟁송 가능. 가능합니다. 요것도. 자, 그 다음에 갑은 A광역시에 대해서 정보, 사본, 복사, 복제물, 교부 방법을, 방법을 특정했죠. 특정, 특정했고. 그래서 대상을 어디까지인지 대상도 특정했고. 잘했네요. 그래서 뭘 했다? 공개 신청 청구를 했다. 누구든지 할 수 있죠. 갑도 할 수 있죠. A광역시는 갑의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 갑에게는 정보공개 청구할 권리가 없다. 벌써 틀렸죠. 아니, 벌써 안 되죠. 소송법이네요. 해당 정보가 공공기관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상, 두 번째는 또 비공개 정보에 해당한다는 두 가지 사유를 들어서 거부 처분을 했습니다. 어쨌든 정보공개법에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을 가진 자가 신청했다가 거부 처분을 받았으니까 당연히 법상 이익이 있죠. 자, 갑은 거부 처분 불복, A광역시 이의 신청을 했대요. 이의 신청. 그래서 정보공개법에 따라 이의 신청을 했어요. 삼십 일 내. 그래서 칠 일 내 대답을 듣고, 자, 그럴 때 대답을 듣는 날부터 갈지 거부 처분일로부터 할지. 그래서 각하결정이라는 답을 들었잖아요. 요 날로 할지 아니면 거부 처분을 한 날로, 요 날부터 기산일, 기산일, 이거에 관한 규정이 정보공개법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 오 항에 따라 행정기본법 삼십육 조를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자, 볼게요. 갑은 설립 목적을 불문하고 정보공개 청구할 권리를 갖는다. 왜요? 목적 불문, 사유 불문. 아이고, 그냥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에서 신청했다 거부 나왔으니까 당연히 인정. 니은. 자, 여기서 갑은 A는 기억은 맞고요. 갑이 A광역시에 대해서 정보공개를 청구했다가 거부 처분을 받은 것 자체가 법상 이익의 침해에 해당된다. 맞는 지문. 자, 디귿. 정보공개 청구를 받은 A광역시가 갑이 선택한 공개 방법 이외의 방법으로 청은 재량이 없죠. 청은 재량이 없죠. 따라서 정보공개를 했다면 거부한 거예요. 그러면 갑에 대해서 항고소송을 통해서 다툴 수 있다. 맞지요. 리을. 갑이 이 신청 결과 통지를 받았어요. 거부 처분에 대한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경우 그 제소기간 거부 처분 통지를 받은 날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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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이 신청에 대한 결과 통지를 받은 이달이 기산일이 되는 이유는 행정기본법, 기본법 삼십육 조 오 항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죠. 오 항에 따라서 삼십육 조를 적용하니까 삼십육 조를 적용하니까 자, 이 신청 결과 통지를 받은 날, 요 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날을 기준으로 기산을 따져야죠. 구십 일, 일 년을. 그래서 이게 정답이, 아이고, 리을 하나만 틀린 지문이에요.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아, 이상하게 해설된 거 보지 말고 저랑 같이 하세요. 자, 그럼 오늘은 정인영과 함께 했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쭉쭉!